지렛대 원리로 딱 잡아서 이렇게 해서, 자, 찔러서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그냥 긁어낸다는 거죠. 긁어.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이거요? 요게 바로 잡초를 뽑는 도구예요. 우리 잡초 뽑을 때 어떻게 하죠?
또 알리에서 샀구만.
자, 제가 그래서 도구를 오늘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세 가지의 잡초 뽑는 도구들이 있어요. 알리에서 한 10,000원 정도, 10,000원 정도 하는 거. 이 윗부분만 따로 팔고 이 아랫부분은 추가금이 붙어요. 그 알루미늄으로 쇠로 되어 있고요. 요게 좋은 장점은 그냥 서서 지렛대 원리로 잡아서 이렇게 뽑는 거예요. 잡초 발견. 그러면 지렛대 원리로 딱 잡아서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
어이가 없네.
되는 거 맞아? 그냥 손으로 하는 게 빠른 거 아니야?
이렇게 지렛대 원리로.
안 되는 것 같아.
아, 여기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얘를 이렇게 해서
된 거 맞지?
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자, 이렇게 뿌리.
근데 5번 만에 한 번 성공하는 거.
아, 이게 아직 연습이 안 돼서 그러는데, 자, 여기 뿌리를 공략하는 거예요. 여기 잎을 공략하면 안 되고 뿌리 쪽을 딱 잡아서 끌어올리는. 자, 다시 뿌리를 공략. 깊게. 자, 깊게 해서, 자, 이렇게. 자, 뿌리가 뽑혔죠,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쉽게 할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도 뿌리를 잡아서, 자, 이렇게 해서, 자, 뿌리를 공략.
된 거 맞아?
네, 옆으로. 자, 뿌리를 공략. 자, 어씨,
그냥 손이 빠를 것 같은데.
손은 눈보다 빠르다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, 오씨,
부서졌어? 부서졌다고?
알리용입니다. 알리. 쉽지 않아요, 알리.
일회용이야?
자, 마지막 한 번 더. 자, 여기를,
마지막 한 번 더라니? 이거 다 뽑아야지.
잠깐만요. 지금 딱 하는 게 더 해봐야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쭉 눌러서, 자, 이렇게. 이게 좀 뭐 숙련이 되면 좀 더 쉬워질 수도 있어요. 자, 그래서 요거 아이템 하나. 두 번째, 요거는 작년에, 아, 이것도 알리다. 작년에 알리에서 샀어요. 이거는 작년에. 얘는 조금 불편해요. 앉아가지고 이렇게. 요것도 지렛대에 올리긴 해요. 이렇게. 자, 요것도 한번 보여줄게요. 자, 여기 잡초를 딱 보고 공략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그냥 눈으로 딱 깊숙이 찔러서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. 요게 조금 더 뭐 쉬워 보이죠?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뽑을 수 있어요. 자, 얘도 이렇게 잡고, 자, 이렇게. 이렇게. 아, 캐는 게 아니고 이렇게 뿌리를, 얘가 이미 잔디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거지, 이런 식으로 쉽게 뽑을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도 여기 딱 공략을 해서 이렇게. 자, 잘 뽑히죠? 자, 여기도 이렇게 지렛대. 그러니까 똑같이 아까 그거랑 지렛대는 똑같은데 얘는 쭈그려 앉아서 뽑아야 된다 라는 단점.
근데 손으로 하는 것보다 이게 더 쉬운 거 맞아?
자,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손으로 이렇게.
끼고 해야지, 손으로 하고.
아, 괜찮아요. 자, 손으로 이렇게 해서, 자, 손으로 이렇게 하면, 자, 뿌리가 안 나오고 이렇게 잎만 나오죠. 요게 뿌리를 제거하기 위해서 요런 도구가 필요한 거예요. 자, 여기 다시 한번 아래를 딱 해서, 자, 이렇게. 그러면 팔도 굵어요.
팔뚝 되게 굵다.
그래요. 자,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쏙쏙 빠져야지 잡초가 그 다음에 잘 안 자라요. 자, 여기 이것까지는 좋아요. 자, 그러면 토끼풀. 토끼풀은 어떻게 할까요? 지금 잘 찍고 있는 거 맞아요? 지금 바닥만 찍고 있는 것 같은데?
바닥을 찍어야지, 잡초인데.
얼굴이 나오게 찍어야지.
뭐 얼굴 불신 있어? 빨리 해.
토끼풀이 그 전원주택의 그 마당에서 제일 제거하기 어려운 잡초 중에 하나예요. 자, 여기서 네잎클로버를 찾아볼까요? 네, 됐고요. 자, 여기서 얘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뿌리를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. 자, 이게 어디가 뿌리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. 그래서 얘들은 이게 보시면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게 다 이렇게 엉켜져 있어요. 그래서 얘가 잔디를 더 뒤덮기 전에 얘를 다 이렇게 뽑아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이 잔디보다 얘가 더 성장이 빠르기 때문에.
근데 옛날에 우리 소풍 가고 하면 네잎클로버 찾기 엄청 많이 했었잖아.
네잎클로버 찾기 했지.
그럼 이게 다 잡초였던 거네?
잡초지.
내 일할 줄 알았다.
잡초를 관리 안 하는 거지. 그래서 네잎클로버 찾기를 만든 게 어르신들이 이 잡초를 뽑는 거를 좀 덜 하기 위해서 약간 그런 놀이를 만들었다고 해.
진짜야? 진짜라고?
<laughs> 왜냐면 이런 이거 알아요?
<laughs>
이거? 이거 여러 개 뽑아가지고 꽃반지 만들고 목걸이 만들고 다 이게 그 어르신들이 선견지명이 있는 거예요.
어이가 없네.
이렇게.
자, 근데 이렇게 몇 번 하면 이 뿌리가 얘들은 엄청 깊게 또 들어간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겉으로 이렇게 얽히설키 돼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진짜 잔디, 저 잡초만 있는 곳. 자, 그 잡초만 있는 곳은 어떻게 될까요? 잡초만 있는 곳은 이거 말고, 자, 우리 전통 호미 이거 많이 보셨죠?
배를 살짝 집어넣어. 지금 배가 너무 많이 나와요.
아, 지금 밥 먹은 지 한 10분밖에 안 돼서 배가 힘이 안 들어가요. 자, 이런 거. 자, 한번 따라 보시죠. 자, 우리 소중한 텃밭으로 가볼게요.
우와, 딸기 또 났네.
딸기도 났어요. 여기는 이거 지금 수박이 지금 우리가 저런 잡초 쪽은 그 아이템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, 자, 이런데 그냥 아예 맨 이런 데는 사실 이거 다 갈아엎어야 돼요. 그래서 그냥 이런 호미 같은 걸로 그냥 이렇게 해서 빠르게 그냥 긁어낸다는 거죠. 긁어내서 이렇게 여기도
이것도 뿌리까지 잘려?
뭐가?
그렇게 한 것도? 아, 뿌리까지 되는구나.
뿌리까지. 자, 이런 거 이렇게 그냥 삭삭. 이런 데는 어차피 막 뭐 긁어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긁어서 그냥 이렇게 버리는 거죠. 자, 여기도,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냥 밭을 갈아엎는다, 요런 개념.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휙 버리는 거죠. 자, 한번 이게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이렇게 퍼져요. 자, 이렇게 해서 뿌리로 이렇게
이거 그때 5월 초에 다 한번 갈아엎었던 거 아니야?
갈아엎었지.
근데 다시 이렇게 난 거지.
이게 그러니까 한 2주만 지나면 이 난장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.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이 텃밭에 그 박스를 만들고 그 밑바닥은 그 부직포 같은 걸로 그냥 검은색 부직포로 다 까는 게 정신 건강에 되게 이루어요. 자, 이런 거는 산나물인 줄 알았더니 잡초.
그 냄새를 맡아보면 알아?
냄새를 맡으면 그래도 이게 좀 알지 않을까? 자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샥샥 긁어줘야죠. 자, 오늘은 그래서 요 세 가지. 자, 요 세 가지를 비교를 해봤는데요. 자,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는 어떤 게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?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 1번.
2번, 3번. 이거 뭐가 있어요 여기? 벌레야?
벌레, 벌레, 벌레.
아, 치워줘. 자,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 여러분이 제일 효율적인 거. 자, 요런데 자, 이렇게 딱 잡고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 딱 뽑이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힘을 별로 안 줘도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. 두 번째는 자, 요거 얘도 여기서 이렇게 딱 이렇게. 얘도 뭐 사실 앉아서 하는 거지, 앉아서 하는 게 불편한 거지 얘도 생각보다 뭐 잘 돼요. 얘도 이제 앉아서 하는 거 여기 딱 잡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뽑는 거죠. 이렇게 20mm. 자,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 아이템을 비교를 해봤는데요. 땅의 그 종류 그리고 이제 잡초의 종류 그런 거에 따라서 세 가지를 잘 골고루 활용을 해서 잡초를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다음에 봐요.